실험을 통해 공식 인정받은 지방간에 꼭 먹어야 하는 식품은? 지방이 삼에서 오 퍼센트 포함되어 있는 정상적인 간보다 지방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것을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방간이 걸리는 이유는 과음 때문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음주 이외에도 비만, 영양 부족, 스테로이드제 복용 등 다양한 원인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은 경우에 따라 간염이나 간경변증으로 이행될 수 있으며 심하면 간암을 초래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간에 끼어있는 과도한 지방분을 제거하는 약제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알코올 분해, 콜레스테롤 저하 등 기본적인 지방간의 원인과 간 자체에도 좋은 효능을 보이는 식품 중에 많은 의료진에 의해 그 효능을 공식적으로 입증받은 것은 홍삼입니다. 일. 홍삼의 알코올 분해 효능. 김정환 홍삼연구원에서는 홍삼의 알코올 분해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 홍삼을 병용해 소주를 마신 실험군과 소주만 먹은 실험군을 비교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홍삼을 병용해 소주를 마신 실험군의 경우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일 퍼센트인 반면 소주만 먹었을 경우는 영 점 이일 퍼센트로 홍삼을 먹은 실험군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오십 퍼센트 정도 적게 나타났습니다. 이. 홍삼의 콜레스테롤 저하 효능. 일본의 니카니시 의학 박사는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홍삼 분말과 위약 각 삼 그램을 먹이고 지질대사 및 혈소판 응집 능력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했습니다. 약을 먹기 전과 후에 회혈하여 혈중의 지방을 측정한 결과 홍삼을 먹은 군에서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였고 고지혈증 지표인 베타리포 단백질의 저하와 동맥경화 지수가 개선되었으며 혈소판 응집도 억제되었습니다. 삼. 홍삼의 지방간에 대한 효능. 한국인삼공사 송영범 박사팀의 실험 결과 고지방을 홍삼과 함께 섭취했을 때 간 중성지방과 간 콜레스테롤이 억제됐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집트 국립연구소 역시 간 경변 환자에게 홍삼을 투여했을 때 홍삼의 면역 증강 기능과 항산화 성분의 작용으로 간의 지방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를 밝힌 바 있습니다. 홍삼 제품을 고를 때는 진세노사이드 알지원과 알비원, 알지쓰리의 합 대비 가격대를 비교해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을 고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홍삼 브랜드별로 제품의 가격이 차이를 보이는데 무조건 싸다거나 비싸다고 좋은 제품이 아닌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 종류가 너무 많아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 일반 소비자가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홍삼 제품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포닌 함량. 많은 제조사가 사포닌의 함량이 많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 소비자가 알아보기 어렵게 표기하는 얄팍한 상술을 부리고 있지만 잠시만 살펴보면 사포닌이 얼마나 함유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획득한 제품인지 단순히 홍삼향만 들어간 음료인지 모두 체크한 다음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낮은 품질에 비하여 과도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제품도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